뭐든지 괜찮아요, 그래요?
그러니까는 저도 몰랐어요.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괜찮아요라는 말인지. 그래서 사람들한테 그냥 아, 괜찮아요. 뭐 먹을래?
응, 응.
아, 저 괜찮아요. 뭐 괜찮아요. 이게 습관처럼 어느 날 됐더라고요.
어.
근데
살면서 진짜 화가 났던 그런 순간 없어요? 예전에 뭐 신인 때 소속사 사장님한테 오디션 보고 무슨 해프닝 있었다면서요?
순간 <laughs> 굉장히 중요한 오디션이었어요.
예, 예.
그때 당시에 뭐 옷을 뭐 입어야 되지? 막 그 며칠 전부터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모든 걸 이제 됐다 하고서 이제 사무실로 갔어요. 사무실로 가서 이제 마음을 좀 가라앉히려고 내려놨는데 신발을 짝짝이로 신고 온 거예요.
뭐 구두를 아니면은
구두를.
아무튼 그런데요.
응.
근데 그분한테는 그게 용납이 안 됐던 거예요.
네.
그 사장님.
네.
네.
그 중요한 오디션을 앞두고.
오디션을 앞두고 네가 제정신이 박힌 애니 어쩌네니 이러면서 어떻게 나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고 막 9시 정도였으니까 샵 문 연 데가 아무 데도 없었어요. 근데 찾아서 막 돌아다니는데 연 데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갔죠. 그리고서 이제 오디션장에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연기가 되겠어요. 안 그래도 사람 많아 죽겠지. 그때 오디션에 떨어졌어요. 결국엔. 어쩔 수 없죠.
응. 응, 응.
아무리 해도 감정이 업이 안 되는데 대사를 읽으나 마난 거잖아요. 그래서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그러고서 돌아왔을 때
네.
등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서 영희야 다음 오디션이 이번이 마지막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줬으면 아마 괜찮았을 텐데 너는 살 가치도 없다.
사장님이
너는 도대체 어떻게, 너는 그냥 그만둬, 때려쳐.
어.
이거 하나 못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며칠 울었죠.
본인 인생에 가장 컸던
속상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지금도
그 사장님하고 그 이후에
아니에요. 뭐 그러고 나서는 이제 헤어졌어요.
네.
헤어지고
만난 적이 있어요?
내가 꼭 잘 되리라라는 이렇게 좀 다짐을 하게끔 만들어주신 고마운 분이잖아요.
다짐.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꼭 복수 아닌 복수를 제 딴의 복수를 하기는 했어요.
어떻게요?
제가 좋은 역할을 맡은 드라마에 좀 작은 역할을 맡은 배우를 데리고 오셨어요. 네.
아, 이미 서영이는 딱 성공해 있고.
<laughs> 아니, 성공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어.
안 될 거라 그랬잖아요.
좀, 네, 저를 완전 낮게 평가하셨던 분인데 어쨌든 저는 지금 계속 일을 하고 있고 그분은, 네, 그분을 만나서 모른 척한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상도 받았는데.
라고 하고선 뒤돌아서는 너무 흐뭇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복수했네, 나름의 복수. 어.
네, 내가 이런 사람이라니.
응.
그래.
살 가치가 없다니.
<laughs> 맞아.